이천 년대 초 인터넷은 거대한 무대가 아니었습니다. 그저 한 사람 한 사람의 작은 실험실이었죠. 누구나 플래시를 켜고 마우스 몇 번이면 게임 하나, 애니메이션 하나를 직접 만들 수 있던 시절. 메이플 스토리 패러디, 고양이 키우기 게임, 그리고 버튼 누르면 폭발하는 플래시 버튼. 당시 웹은 완벽하지 않았지만 자유로웠습니다. 코드를 몰라도 만들 수 있었고 서툴러도 세상에 내보일 수 있었습니다. 싸이월드의 비지엠, 미니홈피의 스킨, 블로그의 배너, 모두가 자신만의 세계를 꾸미며 나라는 존재를 디자인하던 시대였습니다. 그때의 웹은 정형화되지 않았습니다. HTML 표 안에 이미지를 억지로 끼워 넣고 marquee 태그로 글자를 날리던 시절, 플래시 개발자들은 액션 스크립트로 움직임을 만들고 음악과 인터랙션을 엮어 하나의 작은 세계를 창조했습니다. 지금 보면 투박했지만 그 속엔 배우지 않아도 만드는 사람들의 열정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회사의 개발자가 아니라 방 한구석에 새벽까지 키보드 두드리던 아마추어 예술가들이었죠. 그들의 실험이 쌓여 지금의 유튜브, 트위치, 웹툰 같은 플랫폼 문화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기술은 너무 빨리 변했습니다. 이천칠 년 아이폰이 등장하고 모바일 웹이 세상의 중심이 되면서 플래시는 점점 설 자리를 잃어갔습니다. 에이치티엠엘 파이브와 자바스크립트가 그 자리를 대신했지만 그건 누구나 만드는 웹이 아니라 표준화된 웹이었습니다. 코드는 더 깔끔해졌고 화면은 더 빠르게 로드됐지만 어딘가 비슷해졌습니다. 개인이 직접 꾸미던 블로그는 사라지고 플랫폼이 제공하는 템플릿 안에서만 나를 표현하게 되었죠. 플래시라는 도화지가 사라지자 웹의 창작자들은 기업의 틀 속으로 흡수됐습니다. 이제 우리는 유튜브 알고리즘이 제시한 틀 속에서 영상을 만들고 에이아이가 그린 이미지를 보정하며 창작합니다. 기술은 완벽해졌지만 우리가 느끼던 그 손맛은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묘하게도 다시 그 시절의 기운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바이브 코딩, 생성형 에이아이, 웹툴 자동화, 누구나 만들고 시도하고 수정할 수 있는 도구들이 다시 세상에 열리고 있습니다. 마치 플래시처럼 다시 한번 개인 창작의 르네상스가 다가오는지도 모릅니다. 이천 년대의 플래시 개발자들은 화려한 기술보다 재미를, 완벽한 코드보다 열정을 믿었습니다. 그들이 만들던 수많은 작은 실험실은 지금의 거대한 인터넷 문화를 키운 토양이었죠. 그리고 어쩌면 에이아이가 만들어내는 세상 속에서도 그들의 정신은 여전히 숨쉬고 있을 겁니다. 그래도 저장은 좀 자주 했어야 했죠.